떡은 팔도강산 어디에서나 만날 수 있는 답례품이라고요? 천만의 말씀! 오랜 세월 쌓여온 비결에 따라 지역 특산물에 따라 달라지는 그 오묘한 차이를 우린 너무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완주의 특산물로 특별한 지역 주민들이 모여 정성껏 빚어내는 완주 고유의 답례품, 그 찰진 맛 한번 제대로 보실까요?
알록달록 예쁜 답례품을 만나러 왔습니다. 대표님, 이곳은 어떤 답례품을 만드는 곳인가요?
네, 저희는 어, 백 퍼센트 지역 농산물만 사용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최근에 그 새로운 신제품을 한 일 년 육 개월에 걸쳐서 개발을 한 제품을 답례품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이 알록달록한 떡이 답례품으로 나가고 있는 거잖아요. 선생님 설명 좀 해주세요.
네네네. 아, 네. 저희 그 어렸을 때 우리 찹쌀떡 많이 드셔보셨죠?
네.
네. 그러면은 전통적으로 우리가 막 찹쌀떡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근데 저희가 그거를 모방해서 사실은, 어, 가장 전 연령층들이 많이 접근할 수 있는 떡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직원들의 여러 의견들이 있어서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앙꼬를 다양하게 하고 그다음에 색깔을 좀 더 예쁘게 하고 하되 가장 자연스러운 색깔을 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저희가 다섯 가지 제품을 개발을 해서 만들었는데 그거를 얼렸다가 살짝 녹여서 먹는 떡입니다.
아, 그러면 지금 다섯 가지 종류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맛이 다 다른 거죠?
네네. 그쵸.
그러면은 이 하얀 색깔은 무슨 맛이에요?
이거는 저희 옥수수를 넣어가지고 했고요. 안에 옥수수 알맹이가 있어서 씹을 때도 톡톡 튀는 맛이 있고요. 음. 이거는 저희 또 완주가 딸기가 유명하잖아요.
음.
네, 그래서 딸기 가루를 섞고 그다음에 그 안에 딸기 초코칩을 묻혀가지고 어린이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는 전통떡으로 저희가 직접 쑥을 재배하거든요. 그래서 쑥 인절미 안에 팥 단팥을 넣어가지고 만들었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새까만 거 있죠? 네. 이거는 초코칩이에요. <laughs> 아, 네.
아, 초코 맛이 나는.
네네. 초코칩으로 그렇게 만들었고, 마지막으로는, 어, 혼례 때 많이 쓰는 두텁떡이라는 게 있어요. 안에 견과류가 들어있는 하얀 백앙금과 같이 만들어져 있는 제품입니다.
막 떡이라고 해서 되게 전통적인 것만 있을 줄 알았더니 또 이렇게 퓨, 초코맛 떡도 있고 굉장히 이렇게 퓨전이 된 느낌인 거네요.
네네. 그쵸. 네네. 저희가 그 기본적으로 시루에 앉혀서 나오는 떡들은 매일매일 아침에 나오고 있고요. 여기 옆에 보시는 것 같이 이거, 이 떡은 아침에 새벽부터 저희가 만들어서 나가고 있고, 이 떡 같은 경우에는 상시 언제든지 떡을 먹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저희가 만든 제품입니다.
아, 그러면 이 상품이 지금 답례품으로 나가는데 이건 이제 냉동으로 받아보실 수 있는 거네요.
네네네. 그쵸.
저희가 냉동으로 보내면 받으셨다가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언제든지 필요할 때 드시고 싶을 때 하나씩 꺼내 드시는 그런 떡입니다.
아, 그러면은 꺼내서 해동을 해서 먹어야 제일 맛있는 상태인 건가요?
그렇죠.
어.
그래서 원래 이제 어르신들은 말랑말랑하게 드시는 것도 좋아하시는데 또 젊은 층들은 약간 살얼음이 있는 것처럼 사베트처럼 먹는 것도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다양하게 드실 수 있는 떡입니다.
예, 요즘 참 현대인들이 바쁘잖아요. 아침 챙겨 먹을 시간도 없는데 이 떡을 하나 딱 꺼내서 주머니에 넣어가지고 뭐 출근을 하고서 먹어도 돼도 된다든지 뭐 이제 천천히 이렇게 아침 대결로 먹으면 어.
네, 맞죠. 운동할 때도 드셔도 되고, 네네. 등산할 때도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게 또 보기에도 예쁜 게 아니라 재료 하나하나 다 완주군에서 난 재료로 이제 만드신 거잖아요.
네. 그렇죠. 저희가 기본적인 떡들은 전체 모든 원료를 다 지역 농산물을 쓰고 있고요. 이제 말씀드린 이 퓨전떡 같은 경우에는 지역 농산물이 안 되는 거는 저희가 이제 제, 제빵이나 이런 거에 응용해서 쓰는 재료들도 있습니다.
와, 이렇게 특별한 떡을 만드시는데 이 만드시는 분들도 제가 특- 되게 특별한 분들이라고 들었거든요.
아, 네.
네.
저희는 그 장애인 작업장이에요. 네, 그래서 서른한 명의 장애인들이 여기에서 일을 하면서 떡 가공 기술도 배우고 원료 손질하는 것도 배우고 해서 모든 전 공정에 장애인 친구들이 함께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여기에서 나오는 모든 수익은 장애인들의 처우 개선이나 안정적인 직업 유지를 위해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와, 완주군에 기부를 하시면 이 답례품을 받으실 수 있는데 그 과정이 단순히 기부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정말 좋은 일에 앞장서시는 개념도 되겠어요.
네. 그쵸. 네. 그쵸. 장애인 친구들이 지역에서 건강하게 삶의 주체로 살아가는데 여러분이 구매하시는 또 저희 완주군에 기부를 해주셨을 때 저희, 저희 기관에 저희 작업장에 이 답례떡이 정말 지역사회를 살리는 아주 소중한 제품입니다.
와, 이렇게 또 자부심을 가지고 설명을 해주시니까 저도 믿고 먹어보고 싶은데요.
<laughs> 네. 네. 한번 드셔, 음.
혹시 네, 대표님이 추천해주고 싶은 맛이 있나요?
저, 저는 요즘 가장 지금 핫한 딸기. 어떤 분들은 이 딸기를 아이들이, 어르신들도 세상에 이런 떡은 처음 만났다고 저희 매장에서 판매하시는 분들이 얘기를 하거든요.
네. 네.
그리고 또 이거를 받아보신 분이 다시 또 선물을 또 다른 분에게 이렇게 전달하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음.
그리고 저희가 이제 군부대 납품을 했었었거든요. 여기 논산에 계시는 그 훈련병이 인천에 계신 엄마한테 이거를 찍어가지고 저희한테 다시 보내주고 이런 떡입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와, 이게 바, 반응도 좋고 맛도 좋은 딸기 맛이라고 했죠?
네. 네네.
그럼 이 안에가 아까 말씀하셨던 안-
네네. 딸기 안에는 그 우유 치즈 앙금이 들어가 있고요. 겉에 피는 딸기 맛을 두고 있어요.
자, 색깔도 너무 예쁜데요. 이거 눈도 즐겁고 지금 제가 한번 입으로도 즐겨보겠습니다.
네.
어.
어떠세요?
음.
시원한 맛은 좀 있나요? <laughs>
처음 먹자마자 딸기 향부터 훅 들어오는데요. 음, 안에 우유 앙금이 달콤하면서도 피랑 이렇게 너무 잘 어울리고 쫀득쫀득해요, 지금.
네네. 네.
입에 이렇게 막 감기는데요.
저희 떡이 또 특히 시중과 다른 것은 저희는 찹쌀을 많이 쓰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건강에도 좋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그 원료 배합할 때 찹쌀을 많이 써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쫄깃한 맛이 있을 거예요.
음. 이게 정말 원래 어르신들은 떡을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네네.
말랑말랑한 식감, 쫀득쫀득한 식감 때문에 사랑도 받을 것 같은데 우리 요즘 엠지 세대나 또 어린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딸기 우유 맛, 이렇게 이색적인 떡을 가지고도 즐길 수 있으니까 정말 남녀노소 사랑받는.
네네. 네네. 맞아요. 전 연령대가 좋아하는 떡입니다. <laughs>
네, 이렇게 완주군에 기부를 하면 좋은 일도 할 수 있고 맛있는 떡도 볼 수 있는데 여러분 안 받아가실 겁니까? 이 답례품 구성 보십시오. 그러면 선생님, 이 답례품이 혹시 얼마에 나가는 건가요?
네네. 저희가 삼만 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개수를 여쭤봐도 될까요?
네, 한 상자에 어, 다섯 가지 종류가 총 합쳐서 사십 알이 들어있습니다. <laughs> 네, 사십 일 동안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사십 알이요? 와, 종류가 다섯 가지가 다 들어가는데 사십 개나 들어간다는 거예요?
네네. 네네네.
이거 완전 혜자 아닙니까?
아유, 저희가 푸짐하게 드립니다. 저희 완주는 항상 마음도 푸짐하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인심이 이렇게나 넘쳐나다니. 혹시 그러면은 방금 추천해주신 뭐 딸기 우유맛 말고 제가 아쉬워서 그런데 하나만 더 추천해주시면 안 될까요?
네네. 아, 저희가 이제 전통적으로 하는 것 중에 두텁떡이 있는데 이거는 안에 견과류가 많이 들어있어서 음. 어머니들이 아이들에게 많이 먹이고 싶어하는 떡 중에 하나예요. 근데 여기는 이제 흔하게 이제 백앙금을 넣어가지고 팥이랑 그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그 안에 견과류를 넣어서 하고 있어요.
아, 그렇죠.
그것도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이번에는 네, 안 먹어볼 수가 없는 게요. 지금 제가 퓨전부터 먹어봤잖아요.
네네네.
근데 또 이제 전통, 약간 오리지널 느낌으로도 한번 궁금해가지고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이번에는 두텁떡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안에 백앙금이 있고 이 안에 견과류가 있는 거죠.
네네. 네, 견과류를 빻아서 넣었습니다.
어, 혹시 견과류는 어떤 게 들어가나요?
어, 그 안에 캐슈넛이랑 그 다음에 아몬드 이런 것들 들어가 있어요.
아, 이게 견과류도 하루에 권장량이 있는 것처럼 매일매일 챙겨 드시면 정말 좋잖아요.
네네. 그쵸.
근데 이제 떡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굳이 뭐 따로 챙겨 먹을 필요 없이 이 떡만 먹어도.
네네. 그리고 많이 이렇게 빻아가지고 넣어서 아이들이 거부감 없이 드실 수 있어요.
네, 아이들이 또 좋아할, 제가 또 한 초딩 입맛 하거든요.
<laughs> 그러시구나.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네.
음, 저는 이곳의 특징을 알았어요.
아,
이미 입에 넣기도 전에 여기서부터 그 떡이 가지고 있는 향이 일단 먼저 자극을 해요, 입안을.
아,
이 떡은 되게 고소하고요.
고소한 맛.
음, 이거는 진짜 어르신들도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음, 고소하고 역시나 또 쫀득쫀득한 게, 어우, 맛있다.
맛있. 네.
네, 너무 <laughs> 맛있는데요.
<laughs> 입이 더 이상 말을 못하게 하시죠?
네.
<laughs>
그러면은 이 저는 이 떡을 이렇게 참 많은 분들께 맛보여드리고 싶은데 우리 대표님이 이제 완주군에 많이 기부해달라는 목적으로 한번 홍보를 한번 해주시죠.
네네. 그쵸. 네. 아, 네.
가운데 보고. 이쪽 보고.
전국에 있는 많은 분들께 저희가 저희 완주의 푸짐한 정성을 다해서 하니 저희 완주에 많이 기부를 해주시면 정말 가치롭고 지역을 살리는 답례품을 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laughs> 너무 잘하신다. 자, 여러분 들으셨죠? 완주군에 기부를 하시면요, 정말 우리 장애인분들이 직접 만드시는 이 맛있는 떡도 보실 수, 드실 수 있고요. 답례품으로 알찬 구성 한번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희 완주를 사랑하는 만큼 많이 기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